자, 오늘은 일단은 라이트 페인팅으로 일단은 맥락을 잡아봅시다. 됐지?
한번 전체적으로 한번 찍고.
이제 이거를 어떻게 갈지 정해야 돼. 지금 감을 잡아야 돼서. 일로 와봐요. 잠깐만, 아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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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있어봐. 이거 가지고. 안녕하세요, mayjin입니다. 네, 오늘도 촬영 하나 하러 나왔는데, 어, 오늘은 제가 예전에 한번 샀던 장비가 하나 있는데, 제가 라이트 페인팅을 좀 해보고 싶어가지고 그 장비를 해외 직구를 해가지고 지금 언제 언제 사용할까 하다가 오늘 그 타이밍을 잡았어요. 그래서 오늘은 어, 예전부터 좀 잘 알고 지냈던 모델인데 그분이랑 오랜만에 정말 이게 연락이 돼서 오늘 좀 이제 촬영을 하려고 나왔는데, 일단 이 라이트 페인팅이라는 걸 저도 오늘 처음 해보고 그냥 이론만으로 알고 있었는데 오늘 이제 한번 만들어 보려고, 어떤 식으로 잘 될지 잘 모르겠지만은 그래서 이렇게 좀 한번 세팅을 아까 처음에 막 여러 가지 세팅을 많이 해봤어요. 그래서 지금 봤을 때 이런 뭐 옆에 있는 컬러 조명을 이용해서도 한번 좀 해보고 싶어서 요 조명을 이용해서도 해보고, 그리고 이제 이거 자체를 끄고 그냥 말 그대로 이 라이트 페인팅 자체 하는 요 툴로만 또 해가지고 한 두 가지 버전으로 촬영을 해볼 건데요. 어, 오늘 모델 해줄 모델은 이제 저랑 알고 있는 이제 강선혜 씨라고 맥심 이쪽에서도 활동을 좀 활발하게 하고 계시고, 그래서 제가 약간 좀 요거는 좀 비키니나 이런 느낌을 좀 같이 넣어서 피부 전체적으로 약간 좀 이 라이트 페인팅이 좀 이렇게 이쁘게 그려지는 이런 모션들을 좀 만들어서 한번 촬영을 해보면 좀 더 제가 생각하는 느낌들을 많이 뽑아낼 수 있을 것 같아가지고, 네, 그렇게 한번 좀 세팅하고 테스트를 해봤어요. 처음 촬영이라 이게 뭐 백 퍼센트 만족스럽진 않을 것 같은데 이제 막 약간 좀 이해하고 있어서, 이게 지금 해보니까 장비에 대한 이런 것들도 이제 워낙 또 처음 다뤄보다 보니까 저도 약간 좀 난해해서 요렇게 요렇게 좀 많이 좀 처음에 많이 헤맸어요. 근데 이제 지금 어느 정도 테스트를 잡아서 이제 아 테스트를 맞춰서 어느 정도 이제 조명 세팅을 맞춰놨고요. 어, 이 부분, 이런 부분들을 좀 다양하게 해보고 싶었는데 저도 기회가 많지 않아서 잘 못하고 있다가 요번 기회에 좀 되게 좋은 기회가 생겨서 좀 메이크업 실장님하고 그 모델 강선혜 씨하고 저하고 이제 저희 같이 좀 도와주시는 분들하고 이제 한번 다 같이 한번 연습을 해보려고 합니다. 이게 어, 혼자서는 하기가 힘들 것 같고 꼭 두세 명 정도 있어야 돼요, 사람이. 그래가지고 옆에서 좀 잡아주시는 분도 있어야 되고, 또 이건 제가 촬영은 일단 카메라를 고정을 해놓고 제가 이제 페인팅 모션을 좀 주로 하거나 이렇게 좀 번갈아가면서 한번 해볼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질-, 어, 이게 좀 어렵다 그러면 어렵고 쉽다 그러면 쉬운데, 그냥 뭐 라이팅 페인팅 도구 이거 하나로만 했을 때는 그렇게 어렵진 않은 것 같아요. 뭐 노출감만 좀 맞추면 되고, 근데 이 옆에 이런 조명들을 같이 좌우에 뭐 레드나 블루 조명 같이 넣을, 넣었을 때 또 약간 좀 이 지속광이 계속 연-, 이렇게 비치고 있다 보면 약간의 좀 잔상들이 있을 수 있어서 이런 것도 좀 감안하고 보셔야 될 것 같아요. 근데 요거 자체도 또 그냥 하나의 느낌으로 보시면 되고, 뭐 핀 요런 거는 좀 떠나서 그냥 전체적인 느낌의 이미지만 좀 보시면 좀 가능할 것 같습니다. 다소 좀 이렇게 이미지가 셀 수도 있는데 저도 뭐 이런 사진을 좀 좋아하다 보니까 오늘 좀 연출하려고 좀 준비를 해봤고요. 어, 이게 좀 잘 나오면 이제 뷰티도 같이 좀 계속 진행을 해보려고 하고, 남자 모델분도 좀 해보고 여자 모델분도 좀 해보고 이렇게 좀 다양하게 좀 진행을 한번 해볼게요. 일단 오늘은 보니까 조리개 값을 제가 어, 한 십삼에서 십사 정도까지 좀 높여놓고, 그 다음에 셔터 스피드를 한 이 초 정도로 지금 만들었어요. 그래서 최대한 좀 잔상 같은 걸 좀 길게 좀 여유 있게 하려고 셔터 스피드를 좀 주다 보니까 약간 흔들림 같은 건 좀 많이 발생할 수 있을 것 같지만, 그래도 그렇게 했을 때 지금 제가 했던 느낌에서는 가장 좀 이상적으로 이쁜 것 같아요. 그리고 어, 저 strobo 같은 경우에는 약간 좀 이렇게 빛을 입혀줘서, 약간 strobo는 어차피 이 지속광이랑 다르게 한번 순간적으로 쏴주는 빛이기 때문에 약간 좀 뭐라 그럴까요? 이렇게 잔상 같은 것보다는 약간 좀 선명한 이미지를 내기에 좋아서 좀 후막 동조로 연결을 해놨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사용하는 요거 어, 프로포토 요거 B, 비원 같은 경우에는 그 후막 동조가 그 동조기가 비원 동조기로는 지원이 돼서 그걸로 해서 후막 동조로 순간순간 빛을 살짝 살짝 해주면서 약간 윤곽을 잡는 느낌으로 한번 가볼게요. 어, 이게 저도 처음이라 약간 좀 지금 정신이 없긴 한데, 어, 오늘도 좀 이 컬러 조명 때문에 여기 성수동에 있는 스튜디오를 제가 한번 좀 방문하게 됐는데, 여기 브이에스 스튜디오라고 한번 와봤는데 생각보다 호리존 크기도 괜찮고 뭐 시설 좀 장비가 좀 굉장히 많아요. <laughs> 네, 이런 부분들이 있다 보니까 또 제가 요 컬러 조명 때문에 와보긴 했는데 다른 조명들도 좀 많이 구비가 돼 있어서 어, 여기 좀 괜찮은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오늘 왔을 때 촬영할 때 충분히 좋은 강-, 공간이고 해서 좀 차, 촬영 잘 해보고, 지금 메이크업 실장님이랑 지금 모델분 준비하고 계시는데 오늘은 약간 좀 골드나 이런 레드 계열의 아마 비키니를 촬영할 것 같은데 약간 최대한 반짝이고 약간 좀 이렇게 글로시한 느낌을 많이 살려서 의상을 준비했고, 메이크업이나 이런 부분에 약간 그런 쪽에 좀 중점을 둬서 할 거라서 메이크업 실장님이랑 저희랑 좀 상의해서 뭔가 좀 재밌는 이런 메이크업 시안이 좀 나와서 제가 이제 메이크업 실장님한테 부탁을 좀 드려서 메이크업 실장님이 본인의 느낌대로 아마 연출을 해 주실 거예요. 그래서 최대한, 어, 좀 재밌게 잘 나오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앞으로도 좀 요런, 음, 좀 이렇게 액션들도 있고 또 좀 뭐 이렇게 좀 평범하거나 좀 무난할 수도 있는 그런 느낌들도 있지만 계속 꾸준히 한번 좀 더 열심히 한번 해보려고 하니까 좀 많이 기다려주셨던 분들은 좀, 좀, 좀 많이 재밌게 좀 봐주셨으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저도 이제 계속 느리고 느리고, 아니, 느리게 뭔가를 좀 못하는 시기가 있어서 계속 영상도 못 올리고 그랬었는데, 그런 부분들도 제가 이제 좀 더 다양하게 좀 더 다시 좀 재밌게 해볼 거니까 좀 재밌게 봐주시고요. 네, 요거 일단 잘 마무리되면 그것도 보시고 제가 또 다음에 더 재밌는 촬영으로 찾아올 테니까 일단 오늘 촬영 최대한 좀, 네, 재밌게 봐주셨으면 좋겠고, 항상 부탁드리는 거지만 이런 뭐, 뭐 모델분이나 이런 뭐 메이크업 이런 것들에 대해서 좀 안 좋은 댓글 같은 건 좀 가급적이면 사양해 주시고요. 제가 저도 언제 충분히 좋은 분들하고 많이 작업을 하고 있으니까 좀 서로 존중해 주시고 좀 서로 좀 재미난 사진 촬영할 수 있고 저도 그래야 좀 더 다양하게 많은 걸 보여드릴 수 있으니까 그런 부분들만 서로 좀 기본적인 예의만 좀 잘 지켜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부분 꼭 부탁드리고, 어, 예, 제가 이제 촬영 준비되는 대로 이제 촬영 현장에서 뵙도록 하겠, 하겠습니다. 조금 이따 봬요. 오케이. 자, 다시. 오케이. 그래, 우리 목표는 긁는 거야. 자, 어, 하나, 둘, 셋. 오케이. 약간 이런 식인 거거든.
아, 네, 이제 촬영 좀 끝났는데 너무 지금 저희 급하게 해가지고, 예, 지금 마무리 멘트를 할 시간이 안 돼서 제가 지금 급하게 남기는데요. 일단 오늘 저희 촬영이 약간 좀 길어져 가지고 여기 렌트를 하다 보니까 시간이 약간 좀 빡빡해가지고 오늘 보시게 되면 저도 이제 막, 어, 처음 하다 보니까 약간 좀 어려웠던 적도 있는데 이걸 좀 다시 한번 다음에 좀 더 재미나게 작업을 한번 해보고 다시 한번 좀 보여드릴게요. 왜냐면 좀 디테일하게 하기가 힘들었던 게 전신이고 하다 보니까 좀 빠르게 움직여야 되고 이러다 보니까 여러 가지 좀 제가 생각했던 거랑은 좀 달라서 요걸 좀 다시 한번 또 연출을 한번 해서 다음에 좀 더 좀 완성되는 느낌을 한번 좀 해보려고 하고요. 다음에 좀 뷰티 쪽도 한번 좀 생각을 해보고 있으니까 오늘은 제가 좀 시간이 <laughs> 많지 않은 관계로 지금 막 정리를 해야 돼서 이렇게 지금 대충 마무리 잘 했고요. 다음에 또 네, 이런 컬러 조명도 계속 쓰고 뭔가 좀 재미난 거 좀 다시 한번 만들어 볼게요. 오늘은 제가 너무 급하게 번개불에 콩 구워 먹는 느낌이라 좀 빠르게 마무리해야 돼서 일단 사진은 그래도 좀 저의 마음에 드는 게 몇 개 나와서 요건 나중에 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일단 여기까지 하고 빨리 정리하고 나중에 뭐 또 더 재밌는 사진을 볼게요. 오늘 여기까지 할게요. 안녕! 아, 이건 제가 그러잖아도 한번 잠깐 보여드리려고 했는데 라이트 페인팅 도구를 제가 좀 샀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요 광섬유로 된 거로만 사용할 것 같은데 아까 해보니까 약간 좀 짧아서 제가 그냥 임의로 이렇게 좀 덧대 가지고 만들었고요. 요걸로 일단 오늘은 사용해서 아마 촬영을 할 것 같습니다. 요것도 나중에 제가 여기 뭐 자세한 정보는 따로 보여드릴게요. 저도 그냥 요거는 처음 한번 보고 구입을 했던 거라 오늘 테스트용, 테스트로만 어, 한번 좀 정확하게 좀 보고 알려드릴 수 있을 것 같아 가지고 이렇게 일단 갖고 있는 장비로 아마 오늘은 촬영할 것 같아요.